네, 이번 코너는 대표 해외주들의 일관 성과를 나타낸 순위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또 한 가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한번 살펴볼 거고요. 저는 순위를 달린 남자 순달남 한종목입니다. 자, 오늘도 별로 그 주가가 그렇게 기쁜 날은 아니었었죠. 그래도 이런 변동성이 큰 날에 이제 종목들 움직임 보시면서 좋은 종목들 가져가셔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순달남은 바로 달리겠습니다. 상승률 상위 5개 리스트 바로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왜 이렇게 안 뜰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떴네요. 네, 뜸을 좀 들였습니다. 오늘은 좀 깔끔한데요. 미국의 다이소인 달러트리를 제외하면 전부 다 에너지 관련 업체들이었습니다. 최근에 달러트리가 계속 오르는 것 같은데 순달남에서도 며칠 전에 다뤘었죠. 그때 행동주의 투자자들이 좀 유입이 돼서 앞으로 경영이 좀 더 효율화 쪽으로 가닥을 잡을 것 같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좋아할 것 같다라는 게 요지였었는데 오늘도 9%가량 급등하면서 결국 주가는 사상 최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게 월봉 차트예요. 지지부진한 몇 년 동안의 주가 흐름을 뚫고 완전히 저세상으로 주가가 흘러갔습니다. 사실 달러트리는 어제 장 전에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EPS와 매출이 시장이 예상하는 것과 거의 동일하게 나왔었어요. 뭐 가이던스도 올리긴 했지만 뭐 엄청 올린 것도 아니고 그냥 뭐 그럭저럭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장 초반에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실적에서 뭐 기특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지난 분기에 달러트리가 운송 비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다면서 힘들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왼쪽의 그래프가 바로 상하이 컨테이너 화물 운임 지수인데 올해 들어서 가파르게 올랐다가 빠지지 않고 유지가 되고 있죠. 그런데도 그럭저럭 실적이 잘 받쳐줬다는 점에서 뭐 다행스럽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여기서 근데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게 중요합니다. 네, 달러트리는 원래 모든 매장에서 모든 물품 1달러라는 정책으로서 유명한 업체이거든요. 그래서 이름도 달러트리죠. 달러트리는 앞으로 내년 4월 말까지 모든 매장에서 1달러 25센트로 가격을 올려잡겠다고 이번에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인플레이션을 그만큼 좀 견디지 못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가격을 좀 고객에게 전가시킬 수 있는 능력도 어느 정도 있다고 보이지 않나라는 지금 생각도 듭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뭐 3달러라든가 5달러라든가 이렇게 계속 가격대를 조금 변동폭을 주면서 여러 가지 새 상품들도 도입할 가능성도 높아졌기 때문에 달러트리를 보는 투자자들의 생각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사실 다이소도 뭐 제품이 엄청 많잖아요. 저 다이소 거의 뭐 매주 가는 것 같은데 제품별로 가격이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아무튼 뭐 이제는 달러트리가 아니라 1.25 달러트리 이렇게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에너지 주식들이 2위부터 4위를 싹쓸이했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할 수가 없겠어요. 바이든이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 저 가운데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지지율 바이든 차트인데요. 최근 들어서 지지율 50% 선이 붕괴가 됐습니다. 지지율이 떨어진 데에는 휘발유 가격을 포함한 물가 상승이 한 몫을 했다고 바이든은 보는 것 같습니다. 백악관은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가를 잡는 데 총력을 다하는 측면에서 결국 어제 바이든 대통령은 비축유를 시장에 풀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전략 비축유가 한 6억 배럴 정도 되는데 이번에 방출하겠다고 한 물량은 5천만 배럴이라고 해요. 이런 발표에도 불구하고 어제 유가는 오랜만에 상승을 기록했는데요. 바클레이즈에서는 이런 전략 비축유라는 것이 지속 가능한 공급원은 아니면서 시장 개입 효과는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선을 그어버렸던 게 확인이 됐습니다. 오히려 미국의 압박에도 꿈쩍을 않고 있는 OPEC 플러스의 결정에 내년에는 다시 공급 부족 사태가 오지 않을까라는 그 전망으로서 유가 가격을 좀 전망을 상향시켰던 게 유가 상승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됐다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좀 뚜벅이기 때문에 딱히 와닿지는 않는 부분인데요. 이게 유가가 휘발유 가격이 계속 오르게 되면은 사람들이 더 전기차를 좀 많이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서는 그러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바로 또 하락 종목 보셔야겠죠. 하락 종목 보실게요. 이렇게 쭉 아래 위로 보시면 자주 말씀드렸던 이제 인페이즈 에너지에 대한 AS를 오늘 조금 해보겠습니다. 5위에 랭크가 되어 있죠. 어제 4%나 빠졌는데 사실 이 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위에가 인페이즈 에너지고 아래가 태양광 ETF TAN이라는 겁니다. 사실 인페이즈가 태양광 업체들 중에서는 훨씬 성과가 좋은 것 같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왜냐하면 태양광 ETF는 아직 1월 고점을 채 뚫지 못하는 상황인데 반해서 인페이즈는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신고가 행진을 그리고 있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어제는 혁신기술주들이 재차 이렇게 하락을 또 했지 않습니까? 가슴이 어우 쓰라리게. 그래서 차익 실현 흐름으로 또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페이즈 에너지에 대한 AS니까 최근 이슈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인페이즈는요, 전기차 충전 설비 업체인 클리퍼 크릭이라는 업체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 회사는 미국의 주거용 충전 설비를 만드는 업체라고 하거든요. 레벨 2 충전 급속 충전기에 해당하는 업체입니다. 이것은 2019년 자료이긴 하지만요. 네, 브랜드 순위이거든요. 좀 잘 살펴보시면 테슬라가 1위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클리퍼 크릭이 한 3위 정도 되는 업체입니다. 저렇게 오른쪽 그림에 보시다시피 벽에다 걸어서 차에다 연결해다가 이렇게 충전을 해서 쓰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점은요. 인페이즈 에너지는 태양광 발전 쪽에 가까운 회사죠. 그런데 이제 왜 차량용 충전 업체를 인수했냐 이겁니다. 인페이즈 에너지는 앞으로 친환경 발전과 충전 그리드 이 모두를 통합하려고 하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 그것을 제일 잘하는 업체는 바로 테슬라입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한편 바이든은 파월을 며칠 전에 재신임을 시켰죠. 그런데 이 재임명하는 자리에서 마저 기후변화, 즉 친환경에 대한 언급과 강조를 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참 흥미로웠는데요. 얼만큼 친환경에 백악관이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진심인지 알 수 있는, 단번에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응축되어 있는 법안이 바로 Build Back Better이라고 불리는 이른바 BBB Act입니다. 그리고 현재 하원을 통과하고 상원에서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 이 Build Back Better의 법안 내용 중에서는 가정용 태양광 패널 설치 비용의 30%를 지원하는 내용이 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통과만 된다면 태양광 업체들한테는 또 한 번의 상승 촉매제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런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순달남의 메인 코너입니다. 오늘은 한 주의 중심 수요일이고요. 수요일이 사실 일주일 중에 가장 피곤한 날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 피곤을 싹 가지게 해드릴 수 있도록 따끈따끈한 주식 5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 미래에셋의 VIP 분들께서 지난주에 많이 담으신 주식인데요. 과연 당신들의 선택은? 네, 이렇게 5개가 있는데 참 익숙한 종목들이 계속 나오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확실히 최근에는 전기차와 메타버스에 대한 기대감이 지대하신 것 같습니다. 세대를 가리지 않고 테슬라, 리비안, 엔비디아 등은 많이들 매수를 하셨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제 순달남에서 상대적으로 언급을 적게 한 종목이 바로 4위에 있는 로블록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로블록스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로블록스는 주로 애들이 하는 게임이다 정도로 아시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트하신 아버님, 스마트하신 어머님들께서 나중에 애들한테 물려줄 주식으로 로블록스를 많이들 선택하신다고 해요. 저는 아직 미혼입니다만, 저도 벌써 귀여운 순달남 주니어를 좀 갖고 싶은 생각이 최근에 들더라고요. 인스타에 애기들 사진 너무 많더라고요. 네. 어쨌든 로블록스 얘기 바로 가면요. 네. 로블록스 이렇게 생긴 게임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게임인데 제가 게임 플레이 화면을 저 캡처해서 가져와 봤어요. 이렇게 뭔가 레고 블럭처럼 생긴 캐릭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게임도 하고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런데 이 로블록스의 특징은요, 유저들이 직접 자체적으로 본인들의 만들고 싶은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게임 안에서 또 게임을 만든다는 거죠. 일종의 미니 게임을 만드는 건데요. 로블록스 플랫폼 안에서 유저들이 직접 이런 미니게임을 만들 수가 있고 친구들과 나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물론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아바타도 직접 꾸밀 수가 또 있겠죠. 옷도 입힐 수가 있고 머리도 바꿀 수가 있고요. 여기 보이는 게임은 이제 오징어 게임을 패러디해서 만든 미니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이제 로블록스 안에서 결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경제 생태계를 나타낸 건데요. 네, 로블록스가 뭐 판을 깔아줬지만 뭐 땅 파서 장사하는 건 아니겠죠. 네, 생각보다 돈을 짭짤하게 법니다. 로블록스에서 안에서 통용되는 화폐가 있는데 그게 로벅스라는 겁니다. 이 로벅스를 유저들이 사서 미니게임에 참여하기도 하고 아바타를 꾸밀 이제 아이템을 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로벅스를 구매할 때 드는 이제 수수료가 만만치가 않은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로블록스 플랫폼 안에서 유통되는 모든 화폐 가치의 80%가 회사로 흘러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예, 참 신박하죠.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소비해야 로블록스가 돈을 많이 번다는 거겠죠. 예, 또 다른 수익원도 있는데요. 이것은 로블록스 프리미엄이라는 이제 구독형 모델입니다. 뭐 물론 없어도 되긴 한데요. 있으면은 오른쪽에 제가 써드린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이 있기 때문에 네, 많이들 생각보다 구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구독 경제는 그만큼 안정적인 매출 모델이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뭐 구독을 많이 하면 할수록 핵 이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네, 로블록스의 생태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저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게임을 만들고 아이템을 제작하는 사람들과 플레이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플랫폼이다라는 거죠. 예, 여기서 그치지 않고 게임을 직접 만든 사람들이 본인들의 친구와 같이 소통을 하고 게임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는 겁니다. 저희도 카카오톡 생각하시면 돼요. 카카오톡 친구들이 다 하니까 카카오톡 쓰잖아요. 로블록스가 친구들이 다 쓰면 저도 로블록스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게임을 하면서 당연히 소통도 많이 해야 되니까 일종의 SNS로 또 기능을 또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우정이 돈독해지는 것처럼 네, 로블록스에 대한 충성심도 고객 충성도도 돈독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로블록스를 이용하는 사람들 중에 60%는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혼자 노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돈을 많이 쓰고 더 오래 로블록스에 머문다고 하네요. 네. 사실 더 드리고 싶은 얘기가 많지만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자세한 로블록스에 대한 내용은 저 박강남 팀장과 같이 이제 출연한 영상이 있는데 저걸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거 알겠는데 그럼 로블록스에 리스크가 없느냐? 예, 물론 있습니다. 네, 리스크 제가 한 3개 정도 꼽아봤는데요. 우선 로블록스는 애들이나 하는 게임이다 라는 것입니다. 크면 안 한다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로 학교를 지금은 안 가는데 집에서 게임하다가 뭐 다시 등교를 하게 되면은 게임 안 할 것이다 라는 점이죠. 그리고 마지막은 경쟁업체들이 출연을 하면은 로블록스는 쇠퇴할 것이다 라는 점인데요. 이번 3분기 실적 내용에서 이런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됐다라는 점이 핵심적입니다. 2020년까지만 하더라도 만 13세 미만 유저 비중이 54%에 달한 그야말로 초딩 게임이었는데 올해 3분기 들어서는 만 33세 이상의 청소년과 성인 유저 비중이 처음으로 과반을 달성을 했습니다. 오른쪽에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번 분기에 처음으로 올라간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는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더 이상 애들 게임이 아니라 애들이 나이를 먹고 커서도 로블록스를 계속 한다는 명백한 증거니까요.
실제로 제가 올해 로블록스에서 새로 나온 미니게임들을 제가 좀 찾아봤는데 퀄리티가 거의 뭐 콘솔 게임이더라고요. 뭐 저런 퀄리티라고 한다면 더 이상 애들만 찾는 수준은 아니겠죠. 로블록스가 저렇게나 저렇게나 좀 진화했다는 점에서 저도 로블록스에 대한 편견을 좀 많이 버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로블록스의 이제 분기별 일간 유저 숫자와 유저들이 게임에 얼마나 많이 머물렀는지 총 플레이 시간을 나타낸 겁니다. 비슷하게 차트가 생기긴 했죠. 중요한 점은요, 코로나가 끝나가는 국면에도 사용자 숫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고요. 또한 로블록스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로블록스가 사람들의 시간을 효과적으로 뺏고 있다는 것인데 어차피 사람들의 시간은 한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로블록스가 다른 소셜 플랫폼들과의 경쟁에서 우위에 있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인데요. 네, 로블록스는 앞으로도 일궈내야 될 시장이 많다라는 겁니다. 저렇게 아직도 공략해야 되는 신규 지역, 신규 시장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3분기 아시아 유저 숫자가 연간으로 저렇게 여전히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연간 증가율이 75%라고 하니까요. 그리고 기업들이 최근에는 현재는 인스타그램에 굉장히 광고를 많이 내잖아요. 페이스북에서도 그렇고. 그런데 나중에는 로블록스 플랫폼 안에서 기업들이 직접 광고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로블록스 입장에서는 또 다른 수익원을 가져가게 좀 되는 거고요. 이런 메타버스 선두라는 지위를 좀 이용을 해서 이런 꿈을 실현시킬 수 있기 때문에 valuation을 재평가해야 한다는 분석이 최근에 부각되고 있습니다. 현재 유니티 소프트웨어보다 현격하게 로블록스는 저평가를 조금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둘 중 어느 기업을 좀 더 선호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둘 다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면 욕심 많은 저는 내일 또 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순달남이었습니다. 호잇!